자, 지금 이 앞에 화면은 우리가 웹브라우저인 그 마이크로소프트 Edge에서 그 위키백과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훈민정음을 열어놨어요. 그 이 경우에 이 Edge에 있는 그 재미있는 기능 중에 하나는 이 전체 페이지를 소리내서 읽어주는 기능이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전체를 다 읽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부분만, 뭐 요 부분만 내가 컴퓨터한테 이 부분 한번 읽어주라 이렇게 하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영역을 씌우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소리내어 읽기 선택 영역, 어, 이런 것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훈민정음, 훈민정음, 중세 한국어, 훈민, 은 조선 제네 대 국왕 세종대왕이 지은 책의 제목, 그리고 그 책에서 해설하고 있는 뒷날 한글로 불리게 된 한국어의 표기 문자 체계를 말한다. 세종대왕이 즉위 이십오 년, 천사백사십삼 년에 직접 창제한
자, 이런 식으로 어, 본문의 내용을 자연스럽게 읽어주는데 여기 이제 음성 옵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옵션을 보게 되면 이 목소리를 읽어주는, 목소리를 내주는 이 음성, 그 컴퓨터의 이름은 해미예요. 해미. 그러니까 한글이 되어 있고 여기 선택해 보게 되면 영어가 두 개가 있고 일본어가 있고 영어가 있고 이렇게 중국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 언어는 자동으로 자기가 인식을 해서 읽어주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MS Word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 MS Word에서도 이 검토에 열어보게 되면, 자, 우리가 쓰고 있는 MS Word 버전을 확인하고 자기가 쓰고 있는 MS Word의 검토를 눌러봤을 때 이쪽에 소리내어 읽기, 영어로는 이제 Read Aloud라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뭐 Acrobat Reader 같은 경우에도 이런 기능이 있고요. 조금은 시각 사람들이 어, 이거를 읽기, 읽을 수가 없으니까 이 소리를 들어서 내용을 파악하고 싶을 때 이렇게 주로 쓰는 기능이기도 하고, 우리가 보통 글을 쓰게 되면 교정이라는 걸 보게 돼요. 뭐 이렇게 잘못된 표현이 있는지 이런 거 볼 때도 이렇게 소리내어 읽기 같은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편리하게 뭐 잘못된 부분을 어, 빨리빨리 캡, 캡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MS Word에도 이 소리내어 읽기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죠.
훈민정음, 훈민정음, 중세 한국어, 훈민, 은 조선 제네 대 국왕 세종대왕이 지은 책의 제목, 그리고 그 책에서 해설하고 있는 뒷날 한글로 불리게 된 한국어의 표기 문자 체계를 말한다. 세종대왕이 즉위 이십오 년, 천사백사십삼 년에 직접 창제하여 궁중의 정음청, 정음청을 두고 성삼문, 신숙주, 최항, 정인지, 박팽년 등 집현전 학자들에게 명하여 해설서, 훈민정음 해례본을 발간하여 즉위 이십팔 년, 천사백사십육 년에 반포하였다.
훈민정음이라는 말은 백성, 민, 을 가르치는 훈, 바른, 정, 소리, 음, 라는 뜻으로 독창적이며 쓰기 편한 스무여덟 자의 소리글자였다.
Hunminjeongeum, Korean, Hanja, lit. The correct slash proper sounds for the instruction of the people, is a document describing an entirely new and native script for the Korean language. The script was initially named after the public.
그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한글 부분을 읽은 다음에 뭐 잠깐 얘기하면 여기 사 대 이런 거 읽을 때는 뭐 네 대 이렇게 읽잖아요. 뭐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여기가 우리가 이제 수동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컴퓨터가 읽어주는 대로 들을 수밖에 없긴 한 거고, 여기 이제 한글로 읽다가 이제 영어 부분이 되니까 자동적으로 영어 음성으로 바뀝니다. 이 음성의 종류는 이쪽에 설정 버튼 눌러보게 되면 이 데이비드라는 애가 읽어주는 건데 여기 바꿔볼까요? 이렇게 바꿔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eople, is a document describing an entirely new and native script for the Korean language.
이렇게 바뀌죠. 그 다음에 다른 음성 마크 이렇게 해서 바꿔보겠습니다.
Language. The script was initially named after the publication, but later came to be known as Hangul. It was created so that the common people illiterate in Hanja could accurately and easily read.
약간 억양이 다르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편한 걸로 바꿔서 한국어인 경우에는 어, 목소리가, 자, 한국어인 경우에는
말은 백성, 민, 을 가르치는 훈, 바른, 정,
엣지에서 봤던 요 햄이 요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또 남성, 여성 이렇게 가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좋은 목소리, 나쁜 목소리는 둘째치고 어, 남성이 한번 읽어주고 여성이 한번 읽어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도 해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이제 불가능한 상태고, 그 다음에 내가 커서를 이렇게 영어에 갖다 놓고 다시 읽기를 해보게 되면,
South Korea.
训民正音，朝鲜语，是朝鲜王朝第四代国王世宗大王李桃与其子第五代国王文宗大王李相主导创制的朝鲜语文字，又称谚文、谚文 （Yanmun），今多称韩文、韩字、朝鲜文、朝鲜字。原有二十八字，其中母音字母十一个，子音字母十七个。该书完成于朝鲜世宗二十五年（一千四百四十三年）末或朝鲜世宗二十六年（一千四百四十四年）初，于朝鲜世宗二十八年（一千四百四十六年）正式出版。
훈민정음 훈민정음 리씨 조선 세종 제정 문자 분계 정식 명칭 해설 서물 주 서물 설명.
자, 이런 경우에도 이 중국어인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그 중국어 목소리가 이 세 가지로 해서 이렇게 읽어주거든요.
该书完成于朝鲜世宗二十五年（一千四百四十三年）末或朝鲜世宗二十六年（一千四百四十四年）初，于朝鲜世宗二十八年（一千四百四十六年）正式出版。
훈민정음 훈민정음 리씨 조선 세종 제정 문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어인데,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한글의 한자라고 생각을 해서 한자만 건너뛰면서 읽어줍니다. 지금 이렇게 했을 경우에
훈민정음 훈민정음 리씨 조선 세종 제정 문자 분계 정식 명칭 해설 서물 주 서물 설명.
그러니까 일본어는 건너뛰고 한자 모양으로 생기거나 한글인 경우에만 자기가 읽어주거든요. 이 중국어인 경우에도 아마 이게 해보시는 분들은 어, 이것도 그냥 한국어 목소리가 한국어로 그냥 다 읽어버린다. 중국어로 읽지 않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자기 피씨에서 그 언어 설정에서 중국어 같은 게 추가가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쪽에 보게 되면 그 언어 기본 설정에 이쪽에는 지금 중국어나 일본어가 없죠. 그 다음에 여기 교정 언어에도 어, 이렇게 표시는 되어 있는데, 자, 이런 거는 어, 있는 경우는 그 설정에 들어가서 그 언어에 일본어를 추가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했다 하더라도 될 수가 있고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에 이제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도 아마 메뉴에서 체계적으로 어, 어떤 언어를 쓸 수 있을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어, 제대로 들어가면 좋겠죠. 그래서 아무튼 여기에 있는 것처럼 크게 내가 어떤 부분을 선택해서 지정을 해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읽게 해도 되고, 커서가 있는 부분부터 어, 읽게 해도 되는데, 내가 글을 쓰고 나서 이거를 교정을 보거나 내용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편하게 아무 소리로 내용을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런 기능을 쓰면 됩니다. 근데 이제 목소리들이 자연스럽지 않아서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자, 이거는 이제 같은 엣지인데요. 이 엣지는 구십삼 버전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일종의 개발자 버전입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엣지는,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엣지는 이거는 구십일 점 영 버전이고, 어, 이거는 이제 공식 버전이거든요. 지금 보려는 거는 이제 카나리라 그래서 개발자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연습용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진 버전이고 개발자용 버전이기 때문에 가장 최신 버전이긴 하지만 안정적인 버전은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구십삼 점 영이에요. 아까는 구십일이고, 자, 이 경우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훈민정음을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선택을 하고 메뉴를 눌러보게 되면 아까하고 좀 다르죠?
훈민정음, 훈민정음, 중세 한국어, 훈민은 조선 제사대 국왕 세종대왕이 지은 책의 제목, 그리고 책에서 해설하고 있는 뒷날 한글로 불리게 된 한국어의 표기 문자 체계를 말한다.
세종대왕이 즉위 이십오 년 천사백사십삼 년에 직접 창제하여 궁중에 정음청 정음청을 두고 성삼문 신숙주, 최항, 정인, 박팽년 등 집현전 학자들에게 명하여 해설서 훈민정음 해례본을 발간하여 즉위 이십팔 년 천사백사십육 년에 반포하였다. 훈민정음이라는 말은 백성, 민을 가르치는 훈발은 정소리 등 이십팔 자으로 독창적이며 쓰기 편한 이십팔 자의 소리글자였다.
확실히 아까하고는 다르죠. 그거는 선택한 부분만 이렇게 있는데, 자, 이쪽에 보게 되면 음성 옵션에 보게 되면 목소리가, 자, 이번에는 순위라는 게 있어요.
역사 편집.
자, 이거 눌러보게 하면 목소리가 굉장히 많죠. 자, 이거는 그 여러 나라 말이 다 뭐 지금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엣지 테스트 버전인 경우에는, 자, 한국어 아까 우리가 봤던 해미 버전이 있고, 쭉 내려가 보게 되면 여기가 natural이라고 적혀 있는 언어들이 있어요. 이거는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쓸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봤던 거는 피씨의 목소리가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이고, 위에 있는 것들은요. 자, 이, 이것들은 인터넷에 연결된 상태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피씨에 저장이 안 됩니다. 이 중에 natural이 이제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는 건데, 이 중에, 어, 한국어가 아까 우리가 금방 읽었던 게 뭐냐 그러면 여기에 Korean에 보게 되면 한국어 순리라는 게 있죠. 목소리가 좀 밝고 경쾌하긴 한데 그 좀 빠르기도 하고 말을 중간에 그 끝나는 부분을 좀 잘라먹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목소리를 좀 더 자연스럽게 듣고 싶을 때는 여기를 들면 돼요. 저는 이 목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 너무 이게 흐름은 자연스러운 거니까, 만약에 영어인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쓰고 있는 그런,
훈민정음, Korean, 훈민정음, 한저, 훈민정음, lit.
자, 그 아까 순이가 읽고 있는 거죠.
The correct proper sounds for the instruction of the people.
그러면 이거를 멈추고, 자, 목소리를 지금 아까 제가 지정을 해놔 버려서 그런 건데, 자, 아까 우리가 봤던 마크니, 쥐라니 이런 게 있었죠. 하나가 아까 제일 처음 읽었던 건 데이비드, 이게 있었는데, 여기 영어에서도, 자, English에서도 natural한 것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여기 있는 걸로 이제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People is a document describing an entirely new and native script for the Korean language. The script was initially named after the publication, but later came to be known as Hangul.
그래서 혹시 이렇게 읽는 목소리가, 읽어주는 목소리가 굉장히 비교적 더 자연스러운 거를 원하는 사람들은 엣지를 일반적인 버전 말고, 그러니까 안정 버전 말고 이렇게 테스트 버전으로, canary 버전으로 설치를 해서 쓰면은 조금 더, 어, 실감나는 그런 목소리를, 어, 들을 수 있게 됩니다.
训民正音，朝鲜语，是朝鲜王朝
第四代国王世 宗大王李 朝与其
자, 이 경우에는 자기가 알아서, 어, 중국어로 변화를 해줬죠. 또 natural하게 되어 있는 그 샤오샤오 목소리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소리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거고.
与其子第五代国王文宗大王。
자, 이 경우에 일본어인 경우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되는지.
訓民正音、訓民正音とは、李氏朝鮮の世襲が制定した文字体系ハングルの正式名称、あるいはそれについて解説した書物のことを言う。
자, 일본어인 경우에도 이 자연어로 돼 있죠. 자연스러운, 자연어라기보다 이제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인공지능 음성 언어라고 그러는데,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을 경우만 쓸 수 있습니다. 일본어인 경우에도 어, 중국어는 여기 네 개가 있고요. 요 위에 있는 거는 피씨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 아까 제가 중국어까지 설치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게 되면 그 각국 나라 말이 다 있는데, 자, 일본어인 경우에는 몇 개가 있는지, 일본어도 여기 그 여성 음성 나나미라고 하나가 있네요. 한국어도 하나고 일본어도 하나고, 어, 중국어인 경우에는 음성이 네 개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근데 요 두 개가 원래 본토의 그 대륙 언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요 하나는 홍콩, 타이완 중국어, 어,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일본은 하나가 있고, 뭐 태국말이니 뭐 포르투갈어니, 포르투갈어도 이제 브라질에서 쓰는 게 있고 포르투갈에서 쓰는 게 있죠. 이, 이런 것도 좀 두 개로 구분해서 어, 자연스럽게 읽어주는 기능들이 있으니까, 아무튼 이게 내용을 읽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사람들은 요 엣지를 최신 버전을 깔아서 크롬하고 똑같이 작동을 하는 거지만 크롬에는 자체적으로 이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엣지를 설치해서 한번 써보는 걸 권장하고, 그 엑셀에도 이 기능이 있으니까 그 자기가 주로 뭐 그 제이 외국어가 다른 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설정 메뉴에 들어가서 이 시간 언어에 시간 및 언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언어에 그 새롭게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를 여기 추가를 해서 그 언어를 추가를 해서 어, 사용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어의 종류도 나중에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 아까 인터넷 연결해서 인공지능 읽어주는 그런 언어로 했던 것처럼 이게 추가가 될 거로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는 이 정도로 쓸 수 있는 거를 한번 이제 확인을 해봤습니다.